2인플입니다. 상대는 131 초보입니다. 저는 153이고요. 자, 금화 5개, 라이프 10개씩 가지고 플레이를 합니다. 6개의 주사위를 굴려서 상대방 라이프를 모두 없애거나 금화 25개 이상 확보하면 됩니다. 어이쿠, 해골 제거 다 뺏어가네요. 자, 다 뺏어가도 뭐 5개밖에 안 돼서. 자, 저는 요거는 라이프를 깎는 거기 때문에 자, 3개의 주사위를 굴립니다. 아이쿠, 이거는 상대 라이프 깎는 건데 안 좋아요. 라이프가 하나밖에 안 깎이기 때문에 어우, 다 돈입니다. 좋아요. 자, 다 훔쳐왔어요. 자, 12개, 10개 이렇게 됐습니다. 12개, 10개. 자, 다음, 어유, 방패. 상대방은 방패 1개. 자, 저는 방패가 없어서 방패 1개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죠? 자, 공격 안 하겠습니다. 돈으로 하겠습니다. 자, 돈, 아이고, 방패, 방패. 자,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. 두 개 훔쳐와요. 자, 상대, 어휴, 해골 좋아요. 근데 해골이 4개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아이고, 안 좋네요. 다시 한번 재굴림. 아이쿠, 똑같이 나왔어요. 이런. 라이프도 하나 깎이고요. 자, 이렇게 15개, 2개 됐습니다. 15개, 2개. 자, X는 뭐 안 합니다. 방패도 필요 없고요. 자, 5개 다시 굴립니다. 하나, 2개 다시 굴려요. 아하, 돈 뺏기네요. X는 금화를 뺏깁니다. 4개 훔쳐요. 하나, 둘, 셋, 넷 훔쳐옵니다. 자, 저는 돈을 챙기고 있고요. 상대방은 저를 공격하고 있네요. 저 라이프 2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<laughs> 자, 방패로 막을 수 없도록 mutiny라고 해서 저 물 파도 모양 3개 이상 하면 저를 공격할 수 있어요. 저는 막지를 못하고. 2개 남았습니다.
자, 18개. 저는 3개, 4개 정도만 하면 끝나네요. 자, 돈 4개 정도만 나오면 끝납니다. 자, 하나, 둘, 2개 나왔고요. 자, 물결 2개 나오면 저 져요, 그냥. 자, 물결 하나 나왔네요. 4개, 5개 나왔습니다. 그럼 게임 끝나죠? 자, 4개 훔쳐오면 제가 이깁니다. 저 라이프 하나예요. 자, 라이프 하나 남아서 이겼습니다. 28개, 상대방 10개. 아이고, 라이프가 거의 다 떨어져서 물 나와서 질 뻔했네요. 자, Booty Dice 아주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봤네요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